만 시간은 여러분 진짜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입니다. 뭐 모든 영역에서 만 시간을 쏟아붓는다고 해서 모든 영역에서 대가가 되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 복잡계가 있기 때문에. 이건 좀 어려운 얘기니까 나중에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래서 복잡계가 아닌 영역에서 만 시간을 쏟아붓죠. 근데 이거는 뭐 허송세월 뭐 만 시간 나도 했는데 그러면 택도 없고요. 정말로 정교하게 피드백을 가져가면서 의식적 노력을 통해서 집중을 만 시간 해야 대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만 시간 미치면 영어가 이렇게 됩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영어 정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렇죠? 나는 영어를 좀 잘하고 싶어. 난 영어 실력 올리고 싶어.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훌륭한 선생님들 많거든요. 그 중에서도 가능하다면은 만 시간의 내공이 있는 분들한테 꼭 배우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하는 분이 제 인생 걸고 제 자존심, 명예 모든 걸 다 걸고 추천할 수 있는데 만 시간의 내공을 가지신 김재우 선생님한테 꼭 배우셔야 돼요. 여러분, 김재우 선생님은 제가 오늘 좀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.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. 이 서사가 있어요. 하, 진짜 좀 생각할 때마다 좀 감격스러운데 저는 진짜 김재우 선생님한테 완전히 정착을 해요. 저는 여러분 뭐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앱도 다 결제해봤고요. 저는 그 다음에 그 외국인이랑 이렇게 일 대일로 하는 앱 그것도 써봤고요. 뭐 필리핀에 계신 분들이 하는 것도 해봤고요. 저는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안 해본 게 없어요. 저는 어학연수, 교환학생, 유학까지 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제가 정착한 곳이 어디예요? 김재우 쌤. 그냥 완벽합니다. 왜냐면은 김재우 선생님은 여러분 영어 공부를 만 시간 한 게 아니에요. 실제로 영어 공부를 만 시간 아직 안 한 선생님들도 꽤 계실 거예요. 발음이 좋으신 분들. 그래서 되게 기초를 가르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우리 재우 쌤은 여러분 티칭을 만 시간 한 거예요. 티칭. 영어는 뭐 몇만 시간 하셨죠. 왜냐면은 김재우 선생님이 왜 이렇게 잘 가르치냐? 이거 아셔야 돼요. 이십 대 때. 김재우 선생님 그럼 이십 대 초반에 막 영어 막 샬라샬라 잘했냐? 전혀. 전혀 못했어요. 그냥 웬만한 사람보다 영어를 못했어요. 근데 어? 나 진짜 영어에 관심이 생겼고 나 통번역 대학 가야겠다. 그래서 열심히 했고 통번역 대학을 나왔는데도 정말 이렇게 포멀한 어떤 오피셜한 language, 그러니까 번역들은 굉장히 잘하셨는데 자기가 신기하게 나는 통번역 대학을 나온 전문가인데도 드라마나 영화가 잘 안 들리더래요. 이게 왜 그럴까 했는데 자기가 그래서 십 년 이상 연구한 게 뭐예요? 구동사다. 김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김재우는 뭐다? 구동사다. 이렇게 표현해도 자기는 과장이 없다고 생각한대요. 그 자신감이 미쳤어. 그래서 김재우 선생님을 뭘 아냐면은 모국어 간섭을 알아요. 그러니까 유명한 선생님들은 우리나라에서 좀 네임드 선생님들은 교포분들이 많아요.
그래서 이분들은 뭐 노력을 당연히 하셨겠죠. 근데 어렸을 때 미국에서 사신 분들은 영어를 배운 게 런한 게 아니라 acquire, 습득을 한 거여서 모국어 간섭이란 개념이 없어요. 그래서 그분들은 굉장히 fancy한 걸 idiom, 관용어구 같은 걸 많이 나열하세요. 사실 우리 그런 거 몰라도 되거든요. 김재우 선생님이 그거에 좀 되게 문제의식을 많이 갖고 계세요. 왜냐면은 계속 어려운 것만 나열하고 뭔가 뭔가 진짜 외국인스러운 것만 나열을 하니까, 왜냐면 그 선생님들은 사실 외국 사람이니까 어? 쉬운 표현으로 영어를 이렇게 잘하는 걸 연습을 해야 되는데 특정 표현을 외워서 하는 영어를 하니까 안 는다, 영어가. 자기도 그 피해자였다. 왜냐면 김재우 이십 대 때 영어 못했다니까요. 그 다음에 티칭을 어떻게 하셨죠? 일단은 영어 선생님 정말 많죠. 근데 통번역 대학원을 준비하는 학생을 가르칠 수 있는 영어 선생님 몇 안 돼요. 왜냐면 영어 내공이 어마어마해야 돼요. 진짜 어마어마해야 됩니다. 거기 대표 강사셨죠. 그 다음에 나오셔서는 그냥 뭐 이렇게 칠판에 쓰면서 아니면 피피티 띄워놓고 오늘 배워볼 표현 이거 따라해볼까요? 그런가 하시던 선생님이 아니라 제일 많이 하신 게 뭐냐면 특훈반. 소수 정예로 일주일에 세네 번씩, 막 두세 번씩, 두 시간씩 육 개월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자신감이 생기신 거예요. 완전히 성인 영어회화 티칭에. 이 정도 해야 영어 실력이 느는구나. 그래서 관찰 일기도 다 기록으로 남아 있잖아요. 그거를 한 뭐 오 년 쓰셨다 그랬나? 삼, 굉장히 오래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쓰셨어요. 진짜 오랫동안 연속적으로. 그래서 진짜 여러분, 이거는 씨에스 게시판, 자유 게시판, 뭐 유튜브 댓글에 구동사 내놔라 이런 댓글이 너무 많았어요. 왜? 미쳤거든요. 저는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고 있냐면은 여러분, 그러니까 제가 진짜로 가슴이 진짜 지금 좀 물리적으로 답답하거든요. 왜냐면은 책을 몇만 명이 구매를 하셨는데 인강을 듣는 분은 오천 분이 안 될 거예요. 이거는 진짜 여러분 인생의 평생 손해입니다. 무조건 인강을 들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완강하면 뭐가 나오죠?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나옵니다. 이거 대박이에요. 이 정도 주는 데가 없을 거예요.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나와서 저희 이제 삼십만 원, 삼십만 원인데 어떤 걸 먼저 들으셔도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십일만 원이 돼서 뭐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진짜로 이 영어 회화 백 들은 분들이, 완강한 분들이 삼십 퍼센트 쿠폰도 받았고 해서 이거를 신청하는 그 속도가 정말로 확, 정말 지금 영어 비수기 시즌이거든요. 왜냐하면 십이월, 일월, 일월이 이제 영어를 하겠다는 이제 그 이정표 효과 때문에 그때가 시즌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비수기의 그런 러쉬는 처음 봤어요.
하, 정말로 대단한 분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어떻게 공부하고 있냐? 저는 이거를 두 번을 흘려 들었어요. 우당탕탕 영어교실 찍으려고 한 번 듣고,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전철 같은 거 탈 때 이렇게 한번 흘려 듣고, 이제 세 번째 들으면서 외우고 있어요. 그러면서 이거는 또 사이사이에 섞어서 흘려 듣고 있어요. 이건 아직 안 외울 거고 이것도 세 번째 외울 거예요. 아, 근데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얼마나 제가 두 번 흘려 들으면서도 캐치한 게 있을 거잖아요. 얼마나 대단한지 제가 좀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안 들으면은 여러분만 손해라는 걸 제가 좀 구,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게 육십 시간이고 이게 육십사 시간인가 아무튼 시간이 그런데 육십 시간이 둘 다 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가격이 삼십만 원이고 할인 받으면 이제 이십일만 원입니다. 이건 완강하신 분들, 완강하신 분들은 또 그런 것도 있어요. 주지후 선생님 거는 이십만 원인데 사십 시간이잖아요. 그거 이제 초보분들은 그거 들어도 삼십 퍼센트 쿠폰이 또 나와요. 그래서 그거 쿠폰 받으셔서 이거 들으셔도 됩니다. 우리나라에서 이제 제일 유명한 플랫폼에서 제가 가서 조사를 해봤어요. 삼십, 뭐 퀄리티는 똑같다고 칠게요. 솔직히 퀄리티는 제가 몇 개 샘플 강의를 들어봤는데 김재우 선생님이 압도적인 것 같은데 뭐 똑같다고 할게요. 두 배예요, 두 배. 뭐 두 배가 아니라 세 배군요, 세 배. 여덟 배, 세 배. 여기는 또 일 년 듣는 게 아니라 뭐 육 개월 듣나 뭐 그렇더라고요. 근데 와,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이거는 진짜 아니에요. 이거는 하, 이렇게 하니까 영어가 안 늘죠. 그렇죠? 이거 해도 될까 말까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삼천 시간 정도 개인차가 있으니까 어떤 분들이 이천 시간, 어떤 분은 천 시간 하셔야 되는데, 그래서 이거 세 번 들으면서 복, 자기 복습 시간까지 해서 한 삼백 시간 채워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김재우 선생님 인강이 다섯 개 정도가 되면은 아, 좀 어느 정도 이제 시스템이 갖춰지겠다. 저는 빨리 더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렇게 공부하기 때문에 여러분 택도 없는 거예요. 요, 요, 그러니까 이 육십 시간도 부족해요. 이제 이거 두 개 하니까 백이십 시간인 거잖아요. 그렇죠? 백이십 시간도 여러분 부족한 거예요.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거 갖고는. 그러니까 이분들 강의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시간이 부족해요. 절대적으로. 저희는 그걸 염두에 두고 지금 스택을 쌓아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이, 이 강의는 초보자분들한테 어려울 수 있는데 듣기 목적으로 난 듣기 실력을 올리겠다 그 마음으로 들으시면 되시고, 진짜 나는 너무 초보다 그러면 이따가 소개해드리는 주지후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되세요. 그 다음에 드디어 김재우 선생님도 십이월 달에 완전 진짜 스피킹 목적으로 왕초보 강연을 내실 거예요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제가 좀 들었거든요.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그건 또 심지어 초보분들은 왜냐면 이게 육십 시간이니까 좀 시간을 짧게 해서 이렇게 다 외울 수 있게 효능감이 올라갈 수 있게 여러 편을 내실 거예요.
그래서 이게 제가 최근에 좋아하는 영화 행오버 투라는 영화, 옛날 영화예요. 그래서 이게 김재우 선생님의 이제 영어회화 백의 첫 번째 챕터인데 isn't for me 배우는 시간이거든요. 이거는 나랑은 안 맞아 할 때 뭐 I don't like it, I don't want to 이런 게 아니라 working from home isn't for me 이거예요. 재밌는 게 이제 이건 다 외우셨더라고요. Working from home isn't for me는. 그래서 여기 이제 model example을 하면서 뭐 working from home isn't for me, going on blind date isn't for me 이렇게 배우는 건데 그러면서 여러분 isn't for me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인강을 들으면 이걸 다 설명해 줘요. 그래서 going on vacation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줘요. 예? 근데 여기에 이제 hassle이 나와요. Too much, too much of a hassle. 아, 이게 뭐야? 너무 귀찮아. 그래서 저는 이 hassle이라는 표현을 인강을 통해서 배웠어요. 근데 이 hassle은 진짜 미드 보니까 영화 보니까 밥 먹듯이 나오더라고요. 행오버에서 whatever it's hassle 뭐냐면은 이 장면이 뭐냐면은 친구가 태국에서 결혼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태국에 가야 되니까 야, 귀찮다. 야, 귀찮아. 태국까지 내가 너 결혼을 따라가야 된다니. It's kind of far. 그러니까 멀잖아. 어? 하, 무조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isn't for me 배우는 시간이잖아요. 그럼 small talk으로 가면은 여러분 isn't for me를 배우는 small talk을 배우는 건데 제가 여기 뭘 해놨냐면 인강에서 이걸 다 설명해줘요. 그러니까 why don't we도 있고 how about도 있고 근데 그거는 좀 formal한 표현은 아니다 하고 가까운 사이 얘기하는 거고 예를 들면은 우리 회 먹을까 하면 우리는 eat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eat은 먹는 거에 집중된 표현이기 때문에 get이 맞다. 그래서 get some nice sashimi이고 my treat도 있고 it's on me도 있고 그래서 뭐, 뭐 너무 고맙게 할 때 thank you, it's kind of you to offer도 있고 그 다음에 isn't for me는 오 번에 나온 거, 그 다음에 I can get used to it. 하, 그게 적응이 안 되네. 우리는 그러면은 적응을 뭐 adapt, adopt, 뭐 accustom 이런 단어를 떠올리는데 그게 되게 어색한 영어거든요. Recommend도 I recommend watching도 되고 I recommend that you watch도 되고 I recommend you watching도 되고 다 설명해줘요. 그 다음에 뭐 아, 나는 미국 프로그램은 American 프로그램이 아니라 American shows 그러면 된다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? 그 다음에 I can really get into 하, 이런 게 예술이죠. 하, 그게 그게 뭐냐 이렇게 좀 어, 안 붙네. 그게 참 안 감기네. 나는 그 안 꽂히네. 안 꽂히네. 야, 나는 그게 좀 안 꽂히더라. 이럴 때 뭐 우리가 뭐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포크 이런 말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 I, I can't really get into the stories 이렇게. 그 다음에 애들하고 정말 잘 노는군요. 우리는 어떻게 해요? 아, you are really good at playing with kids 뭐 이 정도밖에 못 할 거잖아요. You're really great around kids. 이게 딱 알맞는 표현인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동명사 주어 teaching도 쓰고 teaching isn't really for me. 어? 저는 가르치는 거랑 안 맞아요. I don't like teaching 뭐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. 그렇죠? I'm not good at teaching 뭐 어? 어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제가 써본 건데 열다섯 개의 표현을 배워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오백 쪽, 사백 쪽을 배워야 그 다음에 이걸 한 다섯 권 정도 배우죠? 그럼 영어 진짜 끝나요, 여러분. 끝납니다.
그 다음에 아, 이게 예술이야. 진짜로 제가 이 pull that off는 너무 자주 말했잖아요. 행오버에서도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사건이 다 해결되고 결혼식장까지 가야 되는데 너무 멀어. 근데 여기서 이 친구가 이제 스튜한테 But we can still pull this off. 이게 만약에 pull도 pull off는 물론 몰라. 뭐, 뭐 뽑는 건가? 뭐 끊는 건가? 이런 느낌인데 우리 여전히 해낼 수 있어. 이 말인 거예요. 그래서 김재우의 어, 영어 회화의 십육 데이 십육에서 여기 pull that off. 그녀는 어떻게 저렇게 빨간 드레스를 잘 소화하지? 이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설명해 주시면서 여긴 소화인데 여기 이거는 성취하다, 성공해내다 할 때 이걸 다 인강에서 설명해 주고 요번에 이제 구동사가 나왔으니까 pull off를 정말로 구구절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배워야 원어민적 영어 사고식이 되는 거예요. 어? 영어 사고식이 아니라 영어식 사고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예요. 이거 잘 나왔네요. 그러니까 저 여러분 한글 잘하잖아요. 우리나라 말, 그렇죠? 이렇게 꼬이는 거예요. 그래서 영어를 하면서 여러분 틀리는 거를 정말 뭔가 좀 개의치 않으셔도 돼요. 왜냐면 우리가 뭐 이게 외국어인데 틀리는 건 당연한 거죠. 그렇죠? 근데 여러분 우리 뇌가 생각보다 잘 처리해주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어민들한테 이상하게 말해도 여러분이 큰 맥락만 맞으면 다 알아듣습니다. 그러니까 영어식 사고라 그랬는데 영어 사고식이라 그랬잖아요. 말이 꼬인 거예요. 저도. 그렇죠? 그래서 put on, have on, try on 이게 뉘앙스, 왜냐면 다 배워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한 번에 배우는 건데 그러니까 영어 김재우 선생님도 뭐 자기보다 영어 잘하는 사람은 많을 거다. 교포분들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자기만큼 잘 설명해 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고 되게 자신감 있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. 또 볼까요? 아, 진짜 여러분 넘사벽이에요. 그러니까 책도 너무 좋은데 인강을 꼭 들으셔야 돼요. 진짜 이건 안 들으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제 주변 지인 중에 영어 관련 있는 분들이 이 인강 안 듣는 분들 한 명도 없어요. 왜냐면 제 지인은 저랑 가까운 사이인 거잖아요. 그렇죠? 이게 이거 안 들으면 너 진짜 미친놈이야. 막 그 정도로 말하고 뭐 듣고 있으면 내가 돈 줄 테니까 그거 그냥 시원하게 잊어버리고 이거 들으라고. 어? 이거 들으라고. 무조건 좋은 거 들어야지. 어? 그 정도예요. 제 주변에 진짜로 이걸 안 듣는, 그러니까 영어에 관심 있는 분들 중에 이거 안 듣는 분이 아예 없어요. 인강을. 어느 정도냐면 외국계 기업에 다니는 그 억대 연봉자 친구가 있는데 야, 뭐 가명으로 뭐 철수라 그럴게. 철수야. 너 이거 들어라. 그러니까 이미 박사님 듣고 있고 포항공대에서 요번에 석사하고 올라오신 분이 있는데 그분도 자기가 이거 추천했다고. 크, 그 정도예요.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여러분 그거예요. 아, 이게 진짜 대박인데 이게 저희 딸 제가 요번에 이제 싱큐 아니 이게 싱큐가 아니죠. 오로다데이 때 발표한 거가 한 달 뒤에 나올 텐데 그때도 제가 설명해 줬는데 이게 저희 딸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여기 마일로라는 친구가 콧수염이 있는 강아지인데 새가 와서 요 콧수염을 뜯어간 얘기예요. 그래서 a bird flew over. 제 김재우 선생님이랑 이거 같이 공부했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인은 죽어도 못하는 영어라고 이게. 그러니까 bird flew over, 새가 날아왔다. 이거 한국인들 표현 못한다고. 제가 그래서 외국의 경험이 많은 친구인데 영어를 좀 어, 어중간하게 하는 친구한테 야, 새가 날아왔다 표현해봐. A bird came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왔다니까. 어, flew, 아, 그러니까 막 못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flew over 전치사를 쓸 줄 알아야 되죠. 그다음에 peck off는 구동사예요. 근데 이게 우리나라 심지어 사전에는 뜻이 안 나와 있어요. peck은 뭐예요, 여러분? 쪼다. off는 뭐예요? 그러니까 뜯다예요. 그래서 쪼아서 뜯었다. 근데 우리가 peck off를 못 쓰면 어떻게 되냐? The bird, a bird detached. 뭐 이런 거 쓰겠죠. By pecking 이렇게 했겠죠. 그렇죠? His mustache. 그렇죠? 그래서 요거 이렇게 콧수염이 없어서 깜짝 놀란 거예요, 강아지가. 이게 저희 딸인데 여러분, 제가 진짜 행복한 게 뭐냐면은 제가 이거를 그래도 좀 했다고 정말로 여기도 구동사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다음에 이제 구동사 배우면서 저희 딸이 사 학년인데 아, 우리 딸 오 학년, 육 학년 때는 내가 진짜 완벽하게 영어를 가르쳐 줄 수 있겠다. 지금도 제가 잘 가르쳐 주거든요. 왜냐면 단어를 다 하니까, 영어를 좀 곧잘 하니까. 근데 아, 저는 native는 아니어서 좀 한계가 있었는데 이거 배우고 나면은 아, 이건 나도 좋은데 내 자식을 가르칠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하다. 그래서 진짜 자녀가 있는 분들은 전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, 단어를 외우지 않고는 영어를 잘할 방법은 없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가장 최고의 단어장이죠. 영어 독립 VOCA 삼천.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게 spin-off예요. 영어 독립 단어에서 spin-off로 나온 건데 요 삼천 개는 뉴베리상을 받은 동화책에서 뽑아낸 삼천 개여갖고 정말로 쉬운 단어 위주예요. 그래서 뭐예요? 완전 초보분들은 이 책으로 하시면 되고요. 나는 완전 초보는 아니다. 그러면 바로 영어 독립 단어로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여러분, 제가 십 년 넘게 아이디어부터 시작하면 십 년 넘게 걸려서 완성한 거고, 자, 제가 이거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 했잖아요. 최근에 여러분, 여기에는 안 나왔는데 이따 뒤에 보면 여기 테드가 여기 보면은 나왔는데 여기 테드가 업그레이드 됐거든요. 칠천 개 단어인데 이거 외우시면 사실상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이따 다 설명해 드릴 텐데 자, 보세요. 최근에 이제 그 미국 민주당 이게 뭐 전당대회라 그래야 되나요? 거기 오바마도 스피치를 하고 오프라 윈프리도 스피치를 했는데 나중에 공화당도 하면 공화당 것도 그거 다 비교해 볼 거예요. 뭐 그 다음에 뭐 해밀라인가요? 그 이제 트럼프 대 해밀라 이게 토론하는 것도 제가 다 이게 다 때려볼 거고, 일단 동화 삼천 개 외우면 이거예요. 이거 이거 요거 삼천 개. 오바마 연설의 구십삼 퍼센트를 알 수가 있고요. 오프라 윈프리 연설이 구십일 퍼센트를 알 수가 있어요. 이거 엄청난 겁니다. 근데 이 정도 알면은 모르는 게 생각보다 많이 나면 핵심 단어가 안 들어올 거기 때문에.
영화 오천 개 외우면 어떻게 되죠? 구십칠 점 육 퍼센트고요. 영화, 아, 여기 외우면 구십칠 점 팔 퍼센트예요. 테드 외우면 구십팔 점 일 퍼센트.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? 사실 천 개씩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안 늘어요. 그래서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만 개 외우면 어떻게 돼요? 그냥 백 퍼센트예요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. 저희는 이 단어가 여기 나오는 단어가 저희 데이터에 포함이 된 게 아니고 검증을 하는 거예요. 계속. 그냥 단어 공부는 이제 이걸로 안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만 손해예요. 어, 여러분만 손해예요. 여러분 유명 토익 예를 들면 단어장이 있거든요. 거기 표제가 천 개밖에 안 돼요. 그래서 그거 외운다고 해서 여러분이 기본 실력으로 토익을 보게 되는 거지, 그거 외운다고 해서 여러분 생각보다 뭐 당연히 실력이 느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 구멍이 많이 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것도 정리해 드릴게요. 일단은 이 영어 독립 보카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진짜 가장 완벽한 단어장. 왜? 멱법칙으로 설계된 단어장은 제가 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고 다 찾아본 건 아니니까. 그다음에 이 주지후 선생님이 이, 이 진짜, 진짜 예술이에요. 이 설명을 써주셨어요. 설명. locate가 왜 무슨 의미인지, 그다음에 어떤 의미인지, 그다음에 예문이 정말로 딱 외우면 되는 걸로 두 개씩. 그러면서 안, 잘, 그러니까 잘 안 쓰이는 뜻도 예문을 넣어갖고 예술이에요. 그다음에 일러스트레이션 있죠. 그다음에 예문이 두 개가 아니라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서 두 개 이상이에요. 단톡방 있죠. 우리나라에서 이것보다 좋은 단어장은 없습니다. 이거 외우시면은 진짜로 영어 초보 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나는 김재우의 영어회화 백은 좀 들어보니까 어렵더라. 그래서 어, 그런 분들은 환불도 바로 하시면 되고 아니면 샘플 강의를 들어보시면 되고, 이거는 쉬우실 거예요. 왜냐면은 여기 토시 하나까지 다 설명해줘요. 그 다음에 명언으로 배우기 때문에 문법을 좀 확실하게 배울 수가 있어요. 근데 주지후 선생님도 진짜 설명 귀신입니다. 귀신. 그래서 요 주지후 선생님 인강 들으시면 됩니다. 독해의 신이에요. 독해의 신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십 년 동안 데이터를 분석해보니까 이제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일단은 여기 천사백이 있거든요, 여러분. 여기 천사백. 요 천사백은 여기에도 포함된 거예요. 요게 이제 생존 영어. 요거를 좀 자신 있게 쓴다. 그러면 막 그, 그 예를 들면 태국 관광지 같은 데서 영어 짧게 잘하시는 그 태국 분들 계시잖아요. 그 정도 쓸 수 있다. 그다음에 이제 초보 영어가 삼천 개고 초보를 완전히 탈출하려면 오천 개인데 이제 중급 초입에 들어온 거죠. 요 정도면은 여러분 어느 정도 실력이냐? 오천 개의 단어가 이제 단어 기준으로만은 교환학생을 갈 수가 있어요. 이게 뭐냐? 외국에 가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공부를. 그 다음에 이제 칠천 개 테드 외우면은 뭐냐면 영영 자막으로 미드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영영 자막으로 웬만한 걸 다 볼 수가 있어요. 칠천 개.
그 다음에 만 개 외우면 아까 보셨죠? 모든 주제, 제가 여기 단계거든요. 제가 한 칠, 팔천 개 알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모르는 주제의 뉴스는 볼 수가 없어요. 단어가 모르는 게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. 예를 들면은 뭐 수니파랑 시아파랑 싸운다. 거기 모르는 단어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어, 몰라요. 근데 만 개 외우면 그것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만 사천 개가 십이월에 업데이트 되거든요. 다 열심히 외우고 계시면 이게 업데이트 되는데 이것 때문에 제가 요번 일 년이 바빴어요. 왜 과연 에스에이티 시험도 그러니까 미국 수능이죠. 그러니까 거의 끝판왕이죠. 이 만 사천 개 외우면은 미국 수능도 볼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저희가 유명 에스에이티, 그러니까 우리나라 단어장 말고 외국 단어장도 다 분석해 봤거든요. 이 안에 다 포함돼요. 그러니까 결국에 에스에이티 준비하는 분들 우리나라 뭐 이렇게 뭐 단어장처럼 유명 단어를 볼 텐데 그것도 여기 다 포함되고 그것도 빈틈이 많아요. 아이고 아이고 왜 꺼졌지 이게? 빈틈이 많습니다. 어, 다시 나왔다. 깜짝 놀랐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제가 진짜 확실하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만 사천 개 외우면 뭐 수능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냥 다 되고요. 수능은 우리가 실제로 수능 카테고리가 따로 있거든요. 여러분 요게 요게 최근 수능까지 다 분석한 거예요. 이게 사천이백 개인가 사천칠백 개인가 정도 되고요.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수능이 급한 분들은 그거 수능 먼저 꼭 다 보셔야 되시고, 저는 이왕 영어 할 거 수능 목적이 아니라 진짜 영어를 잘하는 게 중요하죠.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칠천 개 목표를 외우면 돼요. 이왕이면 난 진짜 공부 잘하는다 그러면 요거 다 외우시면 되시고, 그럼 토익 공부 같은 거는 평생 할 필요가 없어요. 너무 쉬워서 토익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. 그러면서 미드만 보면은 토익 공부는 평생 할 필요가 없다. 진짜, 진짜 몇백만 원 아끼는 거예요. 시간까지 하면 몇천만 원 아끼는 거예요. 그래서 영어 단어 공부의 진짜 끝판왕은 뭐다? 영어 독립 단어다. 이건 제가 백 퍼센트 개런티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지후 선생님이 이번에 구동사가 나왔으니까 정말 여기 안착하시면 되신다. 그래서 일 년 동안 한 세 번 듣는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되세요. 진짜 저희만큼 완강률 retention이 긴 업체가 없어요. 우리나라에서 아마 딴 데 업체랑 비교해도 저희가 일 등일 거예요. 그냥 비교도 안 될 거예요. 제가 들은 데이터가 있거든요. 비교도 안 되더라고요. 비교도. 그래서 정말로 만 시간의 내공을 가진 김재우 선생님한테 배우고, 저는 여러분 이 진짜 이 영어 독립 만드는데 만 시간 넘게 썼어요. 그래서 저 단어 데이터만큼은 김재우 선생님이랑 얘기해도 좀, 좀 자신 있어요. 이렇게 딱딱딱딱 구별해주는 사람이 이게 우리나라에 제가 처음일 거예요. 저는 이걸 다 겪어봤기 때문에 교환학생 했을 때 오천 개가 안 돼서 뒤지게 힘들었어요. 정말로 힘들었어요. 한 사천 개 알고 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천 개. 저는 유학도 했잖아요. 그렇죠? 저는 요즘에 이제 한글 자막을 안 봅니다. 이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영어를 잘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목숨 걸고 도울 테니까 저희랑 좀 가보시죠. 삼천 시간 한번 해보시죠. 아셨죠? 그래서 지금 막 함께 모여서 내년에 막 스터디하는 것도 계획하고 있고 별의별 프로그램을 또 다 계획을 하고 있어요. 저는 그래서 또 내년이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또 영어 콘텐츠 관련으로 찾아뵐 테니까 다음 시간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